주한아, 오늘은 아빠가 주한이를 위해서 과일을 준비했어. 자, 과일. 주한이가 좋아하는 과일. 배 맛이 어때? 맛있어요. 엄냠냠 했어. 맛이 어때요? 아유, 배를 먹으니까 아주 맛있어요. 응? 자, 여기 주한이가 배를 직접 집어 먹어볼까? 응, 주한이가 손으로 집어 먹어봐요. 아유, 맛있어. 아유, 잘 먹어요. 기분이 좋아, 주한아? 자, 여기 하나, 둘, 셋. 아이고, 잘 먹네, 배를 우리 주한이. 어이구, 다, 다 들어가, 주한아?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힘들어. 어, 놓쳤다. <laughs> 어디 갔어, 주한아? 어디 갔어? 거기 안으로 들어갔어? 어디로 갔지? 아, 여기 있다, 주한아. 응? 어디로 사라졌지? 응? 알았어. 자, 그러면 아빠가 아주 이번엔 큰 조각을 한번 줘볼까? 주한이가 한번 볼까? 어이구, 힘도 좋아, 우리 주한이. 응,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니까, 주한아. 이제 앞에 빼. 뱉어주세요. 뱉어주세요. 아빠한테 뱉어주세요. 뱉어, 뱉어. 응, 응, 좀 이따가 줄게, 아빠가. 주세요. 아빠가 좀 이따가 줄게, 주한아. 주세요. 아니야? <laughs> 주세요. 주세요. 주한아, 너무 많이 먹으면 목에 막힐 수 있어. 응, 아빠 주세요. 응. 너무 욕심 부리면은 나중에 큰일 나, 주한아. 큰일 나. 뱉어, 뱉어, 뱉어. 응, 뱉어, 뱉어. 아이, 뱉어, 뱉어. 짠.
그걸 한 입에 다 집어넣었어? 아빠 안 줄 거야? 주한아, 아빠 줘야지. 주한이 혼자 다 먹으면 어떡해. <laughs> 그러다가 목에 막히면 큰일 나, 주한아. 응? 아빠 한 뱉어주세요, 이제. 많이 먹었지? 아이고, 우리 주한이 잘 먹는데. <laughs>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<laughs> 너무 좋아요. 이제 아빠가 이유식 줄 테니까 같이 먹자.